예, 태평양 전쟁은 1930년대 일본의 제국주의와 확장 정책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일본은 자원의 부족과 경제적 압박을 해결하기 위해 아시아와 태평양 지역으로의 확장을 추진했습니다. 이는 중국 침략과 동남아시아로의 진출로 이어졌습니다. 일본의 침략 행위와 미국의 경제 제재, 특히 석유 금수 조치로 인해 양국 간의 긴장이 고조되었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태평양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1941년 12월 7일 일본 해군은 하와이에 있는 미국 해군 기지인 진주만을 기습 공격했습니다. 이 공격으로 미국의 주요 함선과 항공기가 파괴되었고 미국은 태평양 전쟁에 참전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일본은 필리핀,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인도네시아 등 동남아시아 지역을 빠르게 점령했습니다. 이는 자원 확보와 전략적 요충지 장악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1942년 6월 미국 해군은 미드웨이 해전에서 일본 해군을 격파하여 태평양 전쟁의 전환점을 마련했습니다. 이 전투에서 일본 해군은 항공모함 4척을 잃었습니다. 이어서 과달카날 전역이 1942년부터 1943년까지 벌어졌습니다. 과달카날 섬에서의 장기적인 전투로 연합군은 일본군을 격퇴하고 태평양에서의 공격 거점을 확보했습니다. 미국은 태평양 도서 지역을 하나씩 점령하며 일본 본토로 접근하는 아일랜드 호핑 전략을 사용했습니다. 이 전략은 사판, 괌, 이오지마, 오키나와 전투 등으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1945년 이오지마와 오키나와 전투는 일본 본토에 가까운 지역에서 벌어진 격렬한 전투로 많은 인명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이는 일본 본토 침공의 전초전으로 간주되었습니다. 1945년 8월 미국은 일본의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원자폭탄을 투하하여 막대한 피해를 입혔습니다. 이로 인해 일본의 항복이 가속화되었습니다. 1945년 8월 15일 일본은 무조건 항복을 선언하였고 9월 2일 도쿄만에서 공식적인 항복 문서에 서명했습니다. 이는 태평양 전쟁과 제2차 세계대전의 종결을 의미합니다. 태평양 전쟁으로 많은 군인과 민간인이 희생되었습니다. 특히 원자폭탄 투하로 인한 피해는 매우 컸습니다. 전후 일본은 미국에 의해 점령되었고 군국주의가 해체되었으며 신헌법이 제정되어 민주주의 체제로 전환되었습니다. 전후 미국은 태평양과 아시아 지역에서의 영향력을 크게 확대하였고 냉전 초기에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태평양 전쟁은 전후 국제 질서와 유엔 창설 등 국제 정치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